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폼롤러를 이용한 하체를 매끈하고 시원하게 다듬어주는 마사지 함께 해볼게요. 자, 먼저 폼롤러를 준비해 주시고 허벅지 앞부분이 닿을 수 있게 엎드려 줄게요. 최대한 내 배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복부를 납작하게 당기면서 앞뒤로 롤링, 다리 힘은 빼주시고 내 몸무게를 앞쪽 허벅지에 실어서 무겁게 눌러주세요. 팔꿈치 그리고 겨드랑이로 매트 바닥을 밀어내셔서 어깨가 짓눌리거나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가볍게 골반을 좌우로도 흔들 움직여 허벅지 앞쪽뿐만 아니라 안쪽과 바깥쪽까지 살짝 더 눌러볼게요. 네, 조금 더 자극이 많이 오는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밀어주셔도 좋아요. 호흡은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제는 우리 옆으로 돌아 누워 허벅지의 바깥 라인 옆벅지를 밀어볼게요. 많이 아프신 분은 위에 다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지탱해주는 힘을 조금 덜어주셔도 좋고요. 엉덩이 쪽으로 올라갈수록 아픈지, 무릎 가까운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불편한지 자극이 많이 오는 부분을 찾아내고 지그시 눌러주면서 풀어보세요. 자, 이제 반대쪽 갑니다. 평상시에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으시거나 짝다리를 짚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양쪽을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아프고 불편한 쪽이 있을 수 있어요. 통증이 더 있는 쪽은 기억해 두셨다가 조금 더 오래 풀어주시거나 평상시에 그쪽을 좀 더 자주 풀어주세요.
무릎 바깥쪽으로 통증이 오는 분들도 이 바깥 허벅지를 자주 풀어주시고요. 자, 이제 몸을 일으키면 허벅지 안쪽을 얹어볼게요. 안벅지 풀어줄 다리를 기역자로 구부려 허벅지 안쪽 면을 폼롤러에 올려둡니다. 네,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가면서 허벅지 안쪽 라인을 따라 꾹꾹 눌러주세요. 통증이 많이 오는 분들은 발을 바닥에 내려두시거나 폼롤러 위에 얹어놓고 하셔도 좋아요. 우리 안쪽 허벅지 근육도 타이트하게 굳어있으면 무릎 안쪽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아픈 분들은 충분히 평상시에도 마사지한 습관을 길러주세요. 반대쪽 갑니다. 자, 마사지를 할 때도 어깨에 지탱하지 않게 내 복부 옆구리를 들어 올려서 너무 승모근과 어깨로 버티지 않게 해주세요. 자, 좋아요. 몸을 일으켜 주시고 이제 종아리 앞쪽 정강이를 대고 올라가 천천히 앞뒤로 롤링. 손은 조금 멀리 짚어주시고 내 배의 힘으로 왔다 갔다 몸 전체를 움직여주세요. 자, 혹시라도 두 다리를 다 올리고 하는 게 너무 통증이 강한 분들은 한쪽 다리는 바닥에 내려놓고 한쪽 다리만 올려서 하셔도 좋아요. 발목의 가동성이 많이 떨어지시거나 오랫동안 서서 또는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정강이도 꼭 마사지 해주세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엉덩이를 얹어주실 거예요. 오른쪽 엉덩이 가운데 부분에 잘 얹고 오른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면서 오른쪽 엉덩이 근육을 구석구석 마사지. 특히 다리가 잘 저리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엉덩이 마사지 자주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다리 바꿔서 이제 왼쪽 엉덩이에 붙이면 왼쪽 발목 오른 무릎 위에. 처음에 중심 잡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은 그냥 두 다리 발바닥을 바닥에 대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시원하게 뭉쳐있던 내 엉덩이 근육을 구석구석 말랑말랑해지게 풀어주세요. 좋아요. 자, 이제 허벅지 뒷면이 닿게 다리 쭉 펴고 양손은 멀리 짚고 기대서 가볍게 롤링. 뒷벅지는 많이 뭉쳐있지 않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자극이 많이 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더 울퉁불퉁한 돌기가 있는 폼롤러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한쪽 다리를 반대 다리에 얹어주셔서 다리의 무게를 조금 더 무겁게 실어 눌러주셔도 좋아요. 자, 반대로 다리 올려보고 뻑뻑하게 말려있던 허벅지 뒤쪽 근육들도 근육 사이사이를 쭉쭉쭉 밀어주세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발목 위에 폼롤러를 두고 엉덩이 털썩, 척추는 꼿꼿하게 세워 앉아. 좌우로 가볍게 몸을 흔들 움직여 발목을 마사지. 발목이 퉁퉁 붓거나 발목이 조금 밋밋하신 분들은 발목 마사지도 자주 해주세요. 이제 조금 더 종아리 쪽으로 올려서 넣으시고 발목과 종아리의 중간에 폼롤러를 두고 마사지. 매끈하고 날씬한 내 발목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약간 무게중심을 뒤로 실어주셔도 좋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폼롤러 이용한 하체 매끈하고 시원하게 만드는 마사지를 함께 해보셨어요. 오늘도 수고하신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